진리의 사람 다석 류영모는 누구인가? 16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동족상잔의 6.25를 겪으며, 동족상잔의 6.25를 겪으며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1950년 6월 25일 일요일이었습니다. 서울 궁정동에 있는 최원극의 집에서 류영모의 일요 모임이 있었습니다. 류영모는 YMCA에서의 연경반 모임 외에도 가정집에서도 모임을 가진 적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날 모임에는 김응호, 염낙준, 최원극, 이철우, 전병호, 이동화 등 10여 명이 모였습니다. 모임은 아침 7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때는 그날 새벽에 38선 이북 북한 공산당 정권의 인민군이 전면 남침한 사실을 전혀 몰랐습니다. 모임 도중에 최원극이 전화를 받고는 지금 38선에서 대규모 전쟁이 벌어진 것 같다는 정보를 알렸습니다. 그때 최원극은 경찰대학교 교수로 있었습니다. 류영모의 말씀은 11시쯤에 끝났습니다. 벌써 거리에는 북한 인민군의 전면 남침을 알리는 가두방송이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나라의 긴급을 알리는 가두방송을 듣는 시민들의 마음은 착잡하였습니다. 류영모는 모임을 마치고 궁정동에서 효자동으로 모임을 왔던 사람들과 함께 걸어 나왔습니다. 청와대 입구에서 경비하는 경찰이 검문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까지 없었던 일이었습니다. 앞으로 3년 동안 이 나라 자유대한이 전망의 위기에 처해진다는 사실은 짐작도 못한 채 모임에 참석했던 사람들은 효자동에서 스승 류영모와 헤어져 각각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때 이 나라 사람들은 민이나 관이나 세계에서 최강국인 미국이 대한민국이 뒤에 버티고 있는데 감히 북한이 어쩔 것인가 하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아직 스스로 나라를 지킬 힘이 없었으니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부는 미국의 지원만 믿고 자체 방어 능력도 없으면서 서울을 사수하겠다고 대통령 이승만의 육성으로 방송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장담하던 이승만 대통령의 말과는 달리 인민군은 곧 서울을 장악해버렸습니다.
그 당시 상황이 얼마나 급박하였나 하면 미국 대사관에 근무하던 유영모의 장남 유이상은 집에 알리지도 못한 채 일본 도쿄에 있는 맥아더 사령부로 징발되어 갔습니다. 유이상은 한국전쟁이 발발한 지 3일째 되던 날 일본으로 가게 된 것입니다. 그는 맥아더 사령부에서 영어로 된 공문을 국어로 번역하기도 하고 국어로 된 공문을 영어로 옮기기도 하면서 한국민에게 보내는 우리말 미군 방송을 하였습니다. 천부적인 어학수질로 영어에 능통한 유이상이 맥아더 사령부에 차출된 것이었습니다. 유이상의 영어 실력은 이렇게 나라의 위급을 구하는데 크게 공헌하였습니다. 유이상은 한국전 휴전회담을 할 때도 비록 미국 쪽의 요원으로 참여하였지만 한국인으로는 유일하게 참여하였습니다. 그것 또한 그의 영어 실력이 뛰어났기 때문에 발탁되었던 것입니다. 6.25 전쟁 당시 유영모의 가족은 모두 5사람이었습니다. 어머니, 부인, 둘째 아들, 외동딸이 있었습니다. 유영모는 6.25 전쟁이 일어난 해에 31살인 자상과 25살인 월상이 인민군에게 끌려가게 될까봐 노심초사하였습니다. 며칠 만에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사라지고 공산당의 인민공화국 세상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너무나 어이가 없을 뿐 실감나지 않았습니다. 유영모의 모임에 나오던 염낙준은 피난을 가지 못했는데 그래도 스승님이 걱정이 되어 구기동으로 찾아가 보았습니다. 스승 유영모 일가도 피난을 못 떠난 채 그대로 서울에 남아 있었습니다. 유영모는 한국전쟁이 나기 19일 전인 1950년 6월 6일에 YMCA 주관으로 환갑 기념까지 하였습니다. 그 자신의 죽고 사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온 나라의 씨알들이 겪을 환난을 생각하니 인수봉이라도 삼킨 듯 가슴이 답답하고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유영모는 하느님께 이 결의를 위하여 빌었습니다. 하느님 아버지시여, 좋으시다면 이 잔을 이 배달 결의로부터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사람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소서.
류영모는 이번이 죽을 때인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면서 얼라를 꼭 붙잡기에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였습니다. 이 세상에 죽기 위해 나온 건데 그걸 뻔히 알면서 죽긴 왜 죽어 하고 잡아떼지만 그게 말이 되는가? 나는 죽음의 맛을 보고 싶다. 그런데 그 죽음 맛을 보기 싫다는 게 뭔가? 이 몸은 내던지고 얼은 들려야 한다. 하느님으로부터 온 얼은 들리어 하늘에 올리우고 땅에서 온 몸은 땅에 떨어지는 것이다. 언로는 죽음이란 없다. 몸의 죽음은 아무것도 아니다. 얼의 나로는 죽음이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 라고 스스로를 깨우쳤습니다. 그러나 북한산 비봉 아래에서 농민이 되어 사는 류영모에게 공산당들은 시비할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둘째 아들 유자상의 신변은 날이 갈수록 위험이 다가왔습니다. 공산당은 인민군의 병력을 보충하기 위하여 의용군을 강제로 동원했습니다. 자상은 자구의 수단을 찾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북한산에 비기면 여섯 자인 사람은 개미보다 작지만 막상 숨으려니 북한산보다 더 큰 거인이나 된 듯이 숨을 곳이 없었습니다. 혼자서 자신에게 닥친 위기를 극복할 묘책을 찾고 있는 가운데 머리에 스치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류영모가 단식을 할 때 아픈 사람처럼 수척해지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유자상은 죽지 않을 만큼 굶기로 했습니다. 그때가 9월인데 과수원에 잘 익은 복숭아를 하루에 2개씩만 먹고 음식은 일절 먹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여러 날을 지나자 몸무게는 줄고 얼굴은 수척해져 누가 보아도 중환자로 보였습니다. 그런 모습으로 낮에는 골방에 누워 있었습니다. 어느 날 공산당원들은 비봉산록 류영모의 집으로 들이닥쳤습니다. 그들은 의용군에 동원할 장정들을 찾았지만 골방에 누워있는 자상의 모습을 보고는 못마땅한 눈초리로 안 됐다는 듯이 노려보다가는 돌아가곤 했습니다. 자상은 밤에는 몰래 라디오로 대한민국의 방송과 유엔군의 방송을 단파로 들었습니다. 9월 15일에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일양 내북에 기쁜 소식이 날아왔습니다. 맥아더 유엔군 사령관이 직접 진두지휘하는 인천 상륙작전이 역사적으로 성공하였다는 반가운 소식이었습니다.
인민군이 남침한 뒤로 국군 미군 할 것 없이 일패도지하여 국민들은 대구 부산에 몰려있기를 가뭄에 깊은 논바닥에 올챙이가 몰려있는 듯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낙심천만이었던 사람들에게 인천 상륙작전이야말로 태평양전쟁 때 일제를 항복시킨 맥아더 원수의 진면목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하자 영천 경주, 대구 낙동강을 잇는 전선에서 단말마의 발악적인 공격을 하던 인민군들이 서로 다투어 등을 보이며 도망을 쳤습니다. 얼번 여러분, 사람 죽이기를 좋아하는 공산주의자들은 반드시 미끄러질 것입니다. 나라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바쳐 싸워야 하지만 옳은 일이 아닌 것에 목숨을 바치는 짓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늘의 일을 하기 위해 이 세상에 왔는데 이 세상 일을 하기 위해 하나밖에 없는 목숨을 바쳐서야 되겠는가? 전쟁은 없어져야 합니다. 전쟁보다 더 큰 죄악이 없습니다. 더구나 동족 간의 전쟁은 더더구나 없어져야 합니다. 이보다 더 큰 비극은 없습니다. 전쟁을 막기 위한 국방의 의무는 신성한 의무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